서울 외곽 사십 년 된 주택가의 골목입니다. 저녁 여섯 시가 되면 집집마다 저녁 준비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김은자의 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부엌에서는 된장찌개가 보글보글 끓고 있었고 은자는 익숙한 손놀림으로 상을 차렸습니다. 흰 쌀밥, 시금치나물, 김치, 그리고 남편이 좋아하는 두부조림까지. 식탁에 둘러앉은 가족은 넷이었습니다. 남편 박상호는 은퇴 후에도 여전히 집안의 중심이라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들 지훈은 마흔셋, 회사 중간관리자였고 딸 소연은 서른여덟, 프리랜서 디자이너였습니다. 둘 다 결혼은 하지 않았고 부모 집에서 따로 살았지만 일주일에 한두 번씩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은자가 국그릇을 남편 앞에 놓으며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여보, 요즘 혈압약 드시는 거 봤는데 짠 음식은 좀 줄이셔야 할 것 같아요. 상호는 숟가락을 들다 말고 은자를 쳐다봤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짜증이 서려 있었습니다. 입 다물어. 여자가 뭘 안다고. 식탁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은자는 아무 말 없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녀의 손은 미세하게 떨렸지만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지훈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아빠 건강은 아빠가 알아서 하실 거야. 너무 신경 쓰지 마. 소연도 거들었습니다. 엄마는 좀 조용히 해. 매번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아빠 기분만 나빠지잖아. 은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육십팔 년을 살면서 배운 것이 있었습니다. 말을 하면 틀렸고 참으면 착했습니다. 그녀는 밥을 한 숟가락 떴다가 다시 내려놓았습니다. 입맛이 없었습니다. 저녁 식사가 끝나고 은자는 혼자 설거지를 했습니다. 거실에서는 텔레비전 소리가 들렸습니다. 남편과 자식들은 소파에 앉아 예능 프로그램을 보며 웃고 있었습니다. 은자는 설거지를 하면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어둠이 내려앉은 골목길, 희미한 가로등 아래로 고양이 한 마리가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밤 열한 시, 은자는 자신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남편과는 십 년 전부터 방을 따로 썼습니다. 상호가 코를 골아서 잠을 못 잔다는 이유였지만 사실 은자는 혼자 있는 시간이 편했습니다.
그녀는 작은 책상 앞에 앉아 서랍을 열었습니다. 낡은 통장 한 권이 나왔습니다. 수십 년간 생활비에서 조금씩 아껴 모은 돈과 몰래 해왔던 번역 부업으로 모은 돈이 들어 있었습니다. 총 삼천이백만 원. 은자는 통장을 가만히 쓰다듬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노트를 꺼내 펜을 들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한 줄을 적었습니다. 그래, 조용히 하자. 아주 조용히. 그 글씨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또렷하고 단단했습니다. 은자는 노트를 덮고 불을 껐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녀의 눈은 오랜만에 빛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분노의 빛이 아니었습니다. 결단의 빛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은자는 평소처럼 일어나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그날부터 그녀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커피를 달라고 해도 자식들이 전화를 걸어도 은자는 침묵했습니다. 그 침묵은 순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은자는 평소처럼 아침상을 차렸습니다. 된장국, 계란말이, 김치, 그리고 남편이 좋아하는 멸치볶음까지. 하지만 그녀의 입에서는 단 한마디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밥 먹어. 상호가 말했지만 은자는 대답 없이 국그릇을 앞에 놓았습니다. 상호는 이상하다는 표정으로 은자를 쳐다봤습니다. 왜 말이 없어? 어디 아파? 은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자리에 앉아 밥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상호는 잠시 의아해했지만 곧 신문을 펼쳤습니다. 그는 아내의 침묵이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용해서 좋았습니다. 사흘이 지났습니다. 은자는 여전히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처음엔 걱정했습니다. 지훈이 전화를 걸어 물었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아빠가 말씀 안 하신다던데. 은자는 전화를 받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훈은 당황했습니다. 엄마, 여보세요? 말씀 좀 해보세요. 은자는 조용히 전화를 끊었습니다. 지훈은 곧바로 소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누나, 엄마 이상해. 전화 받고도 아무 말 안 하셔. 그냥 화난 거 아닐까? 아빠랑 또 싸웠나 보지. 그래도 이건 좀 심한 것 같은데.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가족들의 걱정은 무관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은자는 여전히 집안일을 했고 식사를 차렸고 설거지를 했습니다. 다만 말을 하지 않을 뿐이었습니다. 상호는 친구들과 만나 술을 마시며 말했습니다. 요즘 집이 조용해서 살겠어. 마누라가 말을 안 하니까 편하더라고. 친구들은 웃으며 부러워했습니다. 부럽네. 우리 집은 아침부터 잔소리야. 은자는 그런 남편의 말을 들었습니다. 우연히 거실을 지나가다 들린 전화 통화였습니다. 그녀는 멈추지 않고 부엌으로 걸어갔습니다. 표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은자는 서랍 깊은 곳에서 낡은 노트를 꺼냈습니다. 노트에는 수십 년간의 기록이 있었습니다. 결혼 초 남편이 처음으로 소리를 지른 날, 처자이를 낳고 병원비가 부족해 친정에 손 벌린 날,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날, 상주는 남편이었지만 장례를 치른 건 은자였습니다. 아이들이 대학 갈 때 등록금을 마련하려고 새벽 청소 일을 했던 날들, 그 모든 날들이 은자의 글씨로 적혀 있었습니다. 은자는 노트를 한 장 한 장 넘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 새로운 날짜를 적었습니다. 오늘 사월 십일. 그 아래에 한 줄을 추가했습니다. 이틀 후면 내 생일이다. 그녀는 펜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밤하늘에는 초승달이 떠 있었습니다. 희미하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빛이었습니다. 다음 날 은자는 통장을 들고 은행에 갔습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 창구 직원과 필담으로 대화했습니다. 직원은 이상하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업무를 처리해 주었습니다. 은자는 통장에서 오십만 원을 인출했습니다. 그리고 근처 여행사에 들렀습니다. 제주행 편도 항공권 한 장 주세요. 여행사 직원이 묻었습니다. 언제 출발하실 건가요? 은자는 종이에 날짜를 적었습니다. 사월 십삼일. 자신의 생일 다음 날이었습니다. 직원은 항공권을 예매하며 물었습니다. 돌아오시는 편은요? 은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편도만 필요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은자는 작은 캐리어를 꺼냈습니다. 옷장 깊숙한 곳에 숨겨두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짐을 쌌습니다. 옷 몇 벌, 세면도구, 통장, 신분증, 그리고 그 낡은 노트. 더 이상 필요한 건 없었습니다. 그날 밤 은자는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사십 년을 함께 살았지만 이제는 낯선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상호는 은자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휴대폰을 보며 웃고 있었습니다.
은자는 자신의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트를 펼쳤습니다. 내일은 자신의 예순아홉 번째 생일이었습니다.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생일. 은자는 펜을 들고 마지막 문장을 적었습니다. 이제 정말 조용해질 것입니다. 그녀의 손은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단단했습니다. 은자는 노트를 덮고 불을 껐습니다. 내일이면 모든 것이 달라질 것이었습니다. 사월 십이일 아침, 은자는 새벽 다섯 시에 눈을 떴습니다. 창밖은 아직 어두웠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일어나 평소처럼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밥을 짓고 김치찌개를 끓이고 상을 차렸습니다. 마지막 아침상이었습니다. 상호는 일곱 시에 일어나 식탁에 앉았습니다. 그는 밥을 한 숟가락 뜨며 말했습니다. 오늘 골프 약속 있어. 저녁은 밖에서 먹고 올게. 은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상호는 신문을 펼치며 덧붙였습니다. 참, 지훈이가 저녁에 들른대. 밥 좀 챙겨줘. 은자는 아무 말 없이 국그릇을 치웠습니다. 상호는 급하게 밥을 먹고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은자는 그의 뒷모습을 조용히 바라봤습니다. 상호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다녀올게. 문이 닫혔습니다. 은자는 혼자 남은 식탁을 정리했습니다. 그녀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단체 채팅방이었습니다. 지훈과 소연이 포함된 우리 가족방이었습니다. 지훈 오늘 야근 있을 것 같아. 저녁 못 갈 듯. 소연 나도 미팅 있어서 힘들 것 같은데. 지훈 엄마는 잘 계시겠지. 주말에 갈게요. 은자는 화면을 가만히 바라봤습니다. 채팅방에는 생일 축하 메시지가 없었습니다. 육십구 년 전 오늘 그녀가 태어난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은자는 휴대폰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녀의 눈가가 미세하게 떨렸지만 눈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열 시, 은자는 집안을 천천히 돌아봤습니다. 사십 년을 산 집이었습니다. 거실 벽에는 가족 사진이 걸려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 찍은 사진, 결혼 이십오 주년 기념 사진, 환갑잔치 사진. 모든 사진 속에서 은자는 웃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 무엇이 있었는지 아무도 묻지 않았습니다.
은자는 방으로 들어가 캐리어를 꺼냈습니다. 어젯밤 싸둔 짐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녀는 옷장을 열고 마지막으로 필요한 것을 챙겼습니다. 낡은 카디건 한 벌, 편한 운동화, 그리고 오래전 남편이 선물한 스카프. 은자는 스카프를 잠시 쓰다듬다가 다시 서랍에 넣었습니다. 가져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정오가 되었습니다. 은자는 거실 탁자 위에 흰 종이를 한 장 꺼내 놓았습니다. 그리고 펜을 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처음으로 떨렸습니다. 은자는 깊게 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한 줄을 적었습니다. 이제 정말 조용해질 겁니다. 그녀는 펜을 내려놓고 종이를 탁자 한가운데에 두었습니다. 다른 말은 필요 없었습니다. 더 이상 설명할 것도 변명할 것도 없었습니다. 은자는 마지막으로 집안을 돌아봤습니다. 부엌, 거실, 작은 베란다. 이곳에서 그녀는 딸이었고 며느리였고 아내였고 엄마였습니다. 하지만 김은자 자신이었던 적은 없었습니다. 그녀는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캐리어 하나를 끌고 나섰습니다. 오후 두 시 은자는 버스 정류장에 섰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리무진 버스가 곧 도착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녀는 통장과 신분증을 확인했습니다. 항공권은 어제 이미 예매해 두었습니다. 제주 서귀포행 오후 다섯 시 출발. 버스가 왔습니다. 은자는 캐리어를 들고 올라탔습니다. 버스 안은 한산했습니다. 그녀는 창가 자리에 앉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익숙한 골목길이 멀어져 갔습니다. 사십 년을 오가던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낯선 풍경처럼 느껴졌습니다. 공항에 도착한 은자는 체크인을 마쳤습니다. 수화물을 맡기고 보안 검색을 통과했습니다. 탑승구로 향하는 길, 그녀는 주변 사람들을 바라봤습니다. 가족과 함께 여행 가는 사람들, 연인과 손을 잡고 걷는 사람들, 혼자 책을 읽는 사람들, 모두 각자의 이유로 어디론가 가고 있었습니다. 은자는 탑승구 의자에 앉았습니다. 휴대폰을 꺼내 마지막으로 확인했습니다. 가족 단체 채팅방에는 여전히 아무 메시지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휴대폰을 가방 깊숙이 넣었습니다. 더 이상 확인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제주행 탑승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내방송이 울렸습니다. 은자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탑승권을 꺼내들고 게이트로 향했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돌아볼 이유가 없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은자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이 점점 작아지고 있었습니다. 그 아래 어딘가에 그녀가 살던 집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구름 사이로 햇빛이 들어왔습니다. 은자는 눈을 감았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그녀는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비행기가 제주공항에 착륙했습니다. 오후 여섯 시 은자는 캐리어를 끌고 공항 밖으로 나왔습니다. 따뜻한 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서울과는 다른 공기였습니다. 그녀는 잠시 멈춰서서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은자는 미리 예약해둔 민박집으로 향했습니다. 서귀포 해안가의 작은 주택이었습니다. 택시에서 내린 은자는 파란 대문 앞에 섰습니다. 대문 옆에는 바다 쉼터라는 작은 간판이 걸려 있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문을 연 것은 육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자였습니다. 그녀는 환하게 웃으며 은자를 맞았습니다. 김은자 씨 맞으시죠? 방은 이 층이에요. 짐 들어드릴게요. 은자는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아직 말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주인은 이상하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은자는 방으로 올라가 창문을 열었습니다. 바다가 보였습니다. 멀리서 파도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날 밤 은자는 오랜만에 깊이 잠들었습니다. 서울에서는 밤마다 깨곤 했습니다. 남편의 코 고는 소리, 복도를 지나가는 발소리, 새벽에 울리는 알람 소리. 하지만 이곳에서는 파도 소리만 들렸습니다. 그 소리는 그녀를 감싸 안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은자는 일찍 일어났습니다. 민박집 주인이 준비한 아침을 먹고 해안가를 걸었습니다. 사월의 제주는 아직 쌀쌀했지만 햇살은 따뜻했습니다. 은자는 천천히 걸었습니다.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아무도 기다리지 않는 산책이었습니다. 사흘이 지났습니다. 은자는 민박집 근처 작은 카페에 들렀습니다. 바다 책방이라는 이름의 카페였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 책 냄새와 커피 향이 섞여 있었습니다. 카페 주인은 삼십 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여자였습니다. 어서 오세요. 뭐 드릴까요? 은자는 메뉴판을 가리켰습니다. 아메리카노. 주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커피를 만들었습니다. 은자는 창가 자리에 앉아 바다를 바라봤습니다. 파도가 밀려왔다 물러갔습니다. 끊임없이 반복되는 움직임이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은자는 주민센터를 찾아갔습니다. 오랜 시간 고민한 끝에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그녀는 직원에게 종이를 건넸습니다. 이름을 바꾸고 싶습니다. 김은자에서 김하나로. 직원이 놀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말씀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은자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오래 말을 안 해서 그래요. 괜찮습니다. 목소리는 낯설었습니다. 사십 일 만에 처음 내는 목소리였습니다. 직원은 서류를 확인하며 말했습니다. 개명은 시간이 좀 걸려요. 한 달 정도 소요됩니다. 기다릴게요. 은자는 주민센터를 나섰습니다. 햇살이 눈부셨습니다. 그녀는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김하나, 하나뿐인 나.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살아갈 이름이었습니다. 은자는 번역 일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서울에서 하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누구 몰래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카페에 앉아 노트북을 열고 작업했습니다. 영어 소설을 한국어로 옮기는 일이었습니다. 문장 하나하나가 그녀의 언어가 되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은자는 바다 책방 주인과 친해졌습니다. 주인의 이름은 이지영이었습니다. 어느 날 지영이 물었습니다. 혹시 아르바이트 하실 생각 있으세요? 오전 시간만요. 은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영은 환하게 웃었습니다. 좋아요. 내일부터 출근하세요. 은자는 오전에는 카페에서 일했고 오후에는 번역 일을 했습니다. 저녁에는 해안가를 걸었습니다. 단순한 일상이었지만 그녀는 행복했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이 번 돈으로 저녁을 먹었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을 위해 옷을 샀습니다. 작은 원피스 한 벌이었지만 그것은 그녀의 선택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은자는 일기장을 꺼냈습니다. 서울에서 가져온 낡은 노트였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페이지를 펼치고 펜을 들었습니다. 오늘의 목소리 마이너스 웃었다. 다음 날도 그녀는 썼습니다. 오늘의 목소리 마이너스 내가 나를 위해 밥을 했다. 그 다음 날도 오늘의 목소리 마이너스 오늘은 바람이 내 편이다. 은자는 매일 밤 자신의 목소리를 기록했습니다. 작은 문장들이었지만 그것은 그녀가 살아있다는 증거였습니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주민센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개명이 완료되었다는 통보였습니다. 은자는 새 신분증을 받았습니다.
김하나. 그 이름을 보는 순간 그녀는 미소 지었습니다. 그날 저녁 은자는 바닷가에 홀로 섰습니다. 파도가 밀려왔습니다. 그녀는 바다를 향해 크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소리쳤습니다. 나는 김하나입니다. 목소리가 바람에 실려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아무도 그녀에게 입 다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은자는, 아니 하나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해방의 눈물이었습니다. 하나는 바다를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조용함이 아니야. 자유의 소리야. 그녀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일 년이 흘렀습니다. 김하나는 제주에서 자신의 리듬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아침에는 카페에서 일하고 오후에는 번역을 했습니다. 저녁에는 바다를 걸었습니다. 단순하지만 온전히 자신의 시간이었습니다. 어느 토요일 아침, 하나는 우편함에서 편지 한 통을 꺼냈습니다. 서울에서 온 편지였습니다. 발신인은 딸 소연이었습니다. 하나는 잠시 망설이다 봉투를 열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병이 났어요. 세 개월 전부터 몸이 안 좋으셨대요. 병원에서 당뇨 합병증이라고 했어요. 엄마 없이는 안 된대요. 돌아와 주세요. 하나는 편지를 천천히 접었습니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바다는 오늘도 변함없이 파도를 일으켰습니다. 하나는 책상 앞에 앉아 편지지를 꺼냈습니다. 펜을 들었습니다. 소연아, 편지 잘 받았어. 아빠가 아프다니 마음이 아프구나. 하지만 엄마는 돌아가지 않을 거야. 엄마에게는 이제 돌아갈 곳이 없단다. 너희도 너희의 목소리를 찾아라. 그게 진짜 어른이 되는 거란다. 하나는 편지를 봉투에 넣고 우체통에 넣었습니다. 돌아서는 그녀의 발걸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후 지영이 하나에게 물었습니다. 하나 씨, 다음 주 토요일에 작은 공연이 있어요. 혹시 노래 한 곡 해주실 수 있어요? 하나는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요? 노래를요? 네. 하나 씨 목소리 참 좋으시던데요. 하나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해볼게요. 토요일이 왔습니다. 바다 책방 앞 작은 마당에는 의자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동네 주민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하나는 떨리는 마음으로 작은 무대에 올랐습니다. 하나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오래전 라디오에서 들었던 노래였습니다. 바람이 분다. 내가 선다. 파도가 온다. 내가 맞는다. 노래가 끝났습니다. 박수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나는 눈을 떴습니다. 사람들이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지영이 눈물을 훔쳤습니다. 하나는 무대에서 내려오며 자신도 눈물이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한 할머니가 하나에게 다가왔습니다. 참 좋은 노래였어요. 하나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자주 부를게요. 이제는 제 목소리니까요. 그날 밤 하나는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 글을 썼습니다. 오늘 나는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불렀다. 침묵은 순종이 아니었다. 침묵은 새로운 목소리를 준비하는 시간이었다. 이제 나는 김하나다. 온전한 나. 하나는 펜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달빛이 바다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파도는 쉬지 않고 밀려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하나는 해안가를 걸었습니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녀는 바람을 맞으며 걸었습니다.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는 중얼거렸습니다. 이제는 내가 말할 차례야. 그녀의 목소리는 바다로, 하늘로 퍼져나갔습니다. 아무도 그녀를 막지 않았습니다. 제주 바다 위로 아침 햇살이 쏟아졌습니다. 김하나는 그 빛 속에 서 있었습니다. 혼자였지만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온전히 자신이었습니다. 이야기는 끝이 났지만 하나의 삶은 계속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바다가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의 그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빛이었습니다. 하나는 바다를 향해 팔을 벌렸습니다. 바람이 그녀를 감싸 안았습니다. 그녀는 웃었습니다. 진심으로 웃었습니다. 나는 여기 있어. 그 목소리는 누구도 침묵시킬 수 없었습니다.